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예제 삼 점 구를 풀어보면서 부정정 비틀림 부재를 어떻게 푸는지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문제는 이제 되게 간단간단해요. 이제 그림도 되게 간단하고 그림 설명을 좀 먼저 해보면은 이런 예, 이런 이제 비틀림 부재가 고정지지 두 개에 붙어 있죠. 뭐 A, B가 이제 모두 안 움직인 채로 고정을 시키는 겁니다, 얘를. 그 다음 티 제로, 티 제로를 이용을 해 가지고 이 부재를 돌릴 거예요. 여기 있는 고정 지지도 반력을 하나 만들 거고 여기 있는 고정 지지도 반력을 하나를 만들 겁니다. 그때 그 반력 토크 티에이 티비는 어떻게 될 거냐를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데 어 제가 조건들이 전부 다 문자여서 써오진 않았는데 어 얘의 길이는 일단 엘에이고 얘의 길이는 엘비입니다. 그 다음 지름은 디에이, 디비라고 이렇게 줬어요. 그 다음에 관성 모멘트도 이제 문자로 줬는데 극관성 모멘트 아이피에이, 얘는 아이피비라고 이미 문제에서 다 준 상태입니다. 그때 어, 티에이와 티비를 어떻게 구할 거냐. 어, 일단 반력을 한번 그림으로 좀 표시를 해보면은 A 지지점에 있는 애가 이 봉에다가 반력 토크를 이렇게 줄 겁니다. 뭐 물론 방향은 틀려도 되지만 이제 답을 여러분이 구해보시면 이 방향이기 때문에 어, 저는 그냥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실제 생각으로도 이 정도 방향은 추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A, B에 이 봉을 딱 고정을 탁 시킨 다음에 티 제로로 이 방향을 돌려요. 그러면 고정 지지에서 반력을 줄 때 어떻게 해야지 봉이 안 돌아가게끔 되는지 생각을 해보면 반력이 이 방향이어야 됩니다. B도 이 방향. 그러니까 이 방향으로 줘야지 티 제로와 반대 방향이기 때문에 막을 수가 있어요. 그럼 티비도 이렇게 방향을 설정을 해 줄게요. 자, 이때 반력 토크 티에이 티비를 구하라는 건데 얘를 보시면 여러분이 평형 방정식으로는 평형 방정식, 평형 방정식으로 쓸 수 있는 풀이가 티에이 더하기 티비는 티 제로까지는 여러분이 쓸 수가 있습니다. 평형 방정식으로. 근데 다른 평형 방정식을 이용해서 여러분이 어, 티에이, 티비만 있는 식을 끌어내는 게 불가능하고요. 그래서 얘는 부정정 구조물로 분류가 됩니다. 그럼 부정정 구조물이니까 힘변위 관계식과 적합 방정식을 추가로 이용을 해줘야 될 건데 여기서 적합 방정식, 이제 저번 강의에서 예시로 들었던 문제에서는 파이 원과 파이 투가 같다, 즉 두 변위가 같다라는 걸 이용을 해서 어, 했었죠. 그때는 파이 원과 파이 투가 같을 때 고정 지지가 A는 움직이지 않고 B는 움직이는 애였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 강의에서. 근데 이번 강의에서 그림을 이렇게 고정 지지를 그렸다는 거는 A는 움직이지 않아요. 똑같이. 그리고 B도 여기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B도. 그럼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어떤 기하적 성질을 유도할 수 있냐? 이 첫 번째 봉, 이 첫 번째 봉이 비틀림 각을 파이 A라고 합시다. 파이 A, 파이 A가 있고 이 두 번째 봉, 얘가 비틀린 각은 파이 B입니다. 그러니까 티 제로를 여기다 주면은 이 첫 번째 봉과 두 번째 봉이 비틀리긴 비틀리겠죠. 근데 어떤 걸 만족을 해야 되냐면은 파이 A와 파이 B는 무조건 더하면 영이어야 됩니다. 왜냐면 A가 절대 움직이지 않고 B가 절대 움직이지 않아요. 그러면 얘와 얘의 이제 비틀린 각 차이는 영이어야 됩니다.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티 제로가 얘도 돌리고 얘도 돌릴지언정 결국 끝에 각 차이를 보면은 영 도여야 된다는 겁니다. 한 번 더 예시를 들어 설명하면은 이 티 제로가 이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이 도를 돌려요. 이 도. 그럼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도가 이렇게 돌아간 거잖아요. 그러면 이 봉이 다시 마이너스 이 도로 비틀려 가지고 결국에는 영을 맞춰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와 얘를 비교했을 때는 돌아갔으면 안 돼요. 왜냐면 A, B가 이렇게 딱 하고 고정으로 지지를 하면서 얘네 둘이 움직이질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게 사실 여러분 이 점 사 장의 예제를 한번 풀어보셨으면은 비슷비슷한 것들끼리 적합 방정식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제 방정식을 세우는 방식이 약간 비슷한 느낌도 들어요. 이 점 사 장이랑 같이 이제 공부를 좀 열심히 해주시고, 자, 그러면 똑같이 이 변위인데 변위식을 이렇게 우리가 꺼내 왔는데 우리가 실제 필요한 건 티에이와 티비로 된 식이잖아요. 그래서 얘를 이용을 하려면 힘 변위 관계식을 우리가 세워줘야 됩니다. 힘 변위 관계식. 얘는 뭐 파이는 지아이피분의 티엘이죠. 그러면 파이 A를 먼저 세워줍시다. 파이 A. 파이 A는 어떻게 되냐? 뭐 기본적인 식은 지아이피분의 티엘인데 어, 이 전체 구조물을 봤을 때 얘는 불균일 비틀림입니다. 면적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순수 비틀림이 아니고, 그리고 히-, 중간에 힘도 작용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자, 이 파이 A 어떻게 구했냐? 여기서는 그냥 불균일 비틀림 삼 점 사 장인가요? 거기서 했던 것과 똑같은 풀이입니다. 이 파이 A 구할 때 G 이렇게 쓰다. G 아이피에이죠. 여기 제가 문자로 아이피에이라고 하기로 했으니까. 그 다음에 뭐 길이는 엘에이예요. 이제 T를 구해야 되는데 T, 얘가 받고 있는 이 부분, 이 가운데 부분 잘라서 얘가 받고 있는 비틀림은요 티에이입니다. 티에이. 왜냐면 제가 계속 얘기를 했죠. 어, 이 중간 부분 어딘가를 자유물체도로 이렇게 딱 잘라 오면요, 요렇게 티에이를 받고 있죠. 그러면 이쪽에서 반력으로 요렇게 티에이가 작용을 해줘야 됩니다. 자, 그럼 부호는 어떻게 돼요? 부호. 부호는 오른손 법칙으로 봤을 때 엄지손가락이 지금 면 바깥쪽을 향하고 있죠. 그래서 티에이는 플러스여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쪽으로 손가락 감음, 이쪽으로 이제 손가락 감으면 어, 엄지손가락이 이쪽을 향하고 있고, 이건 면 바깥이니까 플러스 티에이입니다. 플러스. 이 부호를 매겨주는 이유는 이제 비틀린 각에서는 부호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자, 똑같이 파이 B는요, 탄성계수는 똑같이 가요. G 그리고 I, P, B 관성 모멘트, B관의 관성 모멘트는 아이피비라고 하기로 했죠. 그 다음에 뭐 엘비죠. 길이는 길이는 엘비라고 하고 여기서 비틀림 모멘트는 티비가 됩니다. 여기 부분, 왜냐면 얘도 똑같이 자유물체도 여러 식으로 잘라보면은 이렇게 여기 티비, 그럼 얘를 막으려면 반대쪽 방향으로 이렇게 티비가 돼야 되고, 얘는 부호가 어떻게 되냐면 엄지손가락으로 표시를 해보면은 벡터가 이쪽이 되죠. 오른손 법칙으로 감으면은 그럼 면 안쪽을 향하고 있으니까 부호는 마이너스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네요, 부호가. 자, 그럼 얘 부호가 플러스고 얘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더했을 때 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죠. 플러스 마이너스 반대니까. 그럼 이걸 그대로 파이 A는 여기, 파이 B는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더해주면은 꺼낼 수가 있어요. 그렇게 해서 티에이와 티비 관계식 하나 세우면 뭐가 나오냐? 뭐 티비는 파이 A와 파이 B 이렇게 이항을 시킨 다음에 약분을 하면 G는 서로 약분이 될 겁니다. 그 상태에서 티비는 뭐가 나오냐? 엘비 아이피에이 분의 엘에이 아이피비가 나오겠네요. 거기에 이제 곱하기 티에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티비와 티에이 관계식이 하나 이렇게 등장, 그리고 여기도 관계식이 하나 있으니까 얘네들을 연립을 하면은 어, 티에이와 티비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연립한 결과가 뭐가 나오냐? 이 두 식을 연립해서 티에이, 티비 구하면 티에이는요, 엘비 아이피에이 더하기 엘에이 아이피비 분의 엘비 아이피에이 그 다음에 티 제로가 됩니다. 그리고 티비는 분모는 똑같아요. 엘비 아이피에이 플러스 엘에이 아이피비, 분모는 여기까지 똑같고 분자만 엘에이 아이피비 그리고 티 제로가 됩니다. 이게 답이에요. 티에이와 티비 반력 토크 어떻게 구하냐? 여기 그냥 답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이 티에이 더하기 티비는 티 제로였잖아요. 실제로 얘네 둘을 더해보면은 여러분이 티 제로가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엘비아이피에이와 엘에이아이피비 더하면은 분모와 똑같아지죠? 그럼 분모 분자 약분이 되고 티 제로만 남게 되겠네요. 그런 식으로 티에이, 티비를 구하면 됩니다. 어, 이 다음부터는 굉장히 쉬워요. 이제 비씨 두 번째 문제는 최대 전단 응력과 비틀림각을 구하라는 건데 타우 에이씨와 타우 씨비를 따로 구하래요. 어, 이제 본 문제는 앞에 풀었던 티에이, 티비 구하는 거고 얘네들을 구했으니까 뭐 이런 것도 구할 수가 있다라는 걸 좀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뭐 타우 에이씨는 이거 공식을 우리가 알고 있죠? 뭐 파이 d 세제곱분의 십육 티를 해도 되지만 뭐 해설지에서는 그냥 원래 공식을 요구하고 있는 것 같아요. I, P, 이제 타우 에이씨는 A와 C 이 사이에 생기는 타우니까 관성 모멘트로는 아이피에이를 써줘야겠죠? 아이피에이 분의 T인데 이제 비틀림이 티에이였고 그 다음에 반지름 R을 쓰면 되는데 반지름이 지름의 절반이죠. 이분의 디에이 이런 식으로 쓰면 되고, 이 티에이를 앞에서 구했죠? 요렇게 여기에 이제 넣어주면 되는데 아까 이아이피에이 분의 티디에이였죠? 그럼 얘를 직접 곱해주면 이 아이피에이만 약분이 되겠네요. 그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이 스스로 답을 한번 내보시면 됩니다. 그냥 티에이에 아까 그거 대입해서 정리만 하면 돼요. 똑같이 타우 씨비도 똑같죠? 여기에서 이제 구하면 되는데 이아이피비 분의 뭐 티비디비가 되겠네요. 똑같이 토크 B를 앞에 있는 문자를 넣어서 이렇게 딱 풀어주시면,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파이 C는 어떻게 구해요? 파이 C. 파이 C는 얘도 이제 뭐 그냥 공식이 하나가 있죠. 지아이피 분의 뭐 티엘인데 여기서부터 뭐 여기까지 비틀린 각을 재라는 거예요. 그럼 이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A에서부터 이 측정을 하던가, 즉 이 관이 비틀린 걸 측정을 하거나 아니면 이 관이 비틀린 걸 측정을 하시면 됩니다. 어차피 둘이 부호만 마이너스였던 걸 아까 확인을 했잖아요. 그래서 뭐 저는 A관을 써볼게요. 그러면 지아이피에이분의 티에이엘에이가 될 거고 이 티에이에 똑같이 앞에 있는 식을 넣어주면은 쭉 하고 식이 나올 겁니다. 이건 이제 따로 풀지 않을게요. 얘와 얘는. 아, 중요한 건 아까 토크 A와 토크 B를 우리가 직접 구했다면 타우 A, 타우 씨비 그리고 이제 파이 C는 부정정 구조물도 정정 구조물과 똑같이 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몇 가지만 좀 살펴보고 끝을 내볼게요. 일단 여러분 파이 C 여러분 이렇게 딱 구해보면은 얘가 영은 아니죠. 어떤 수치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것과 일치하는 결론이에요. A와 B까지 이 둘을 비교했을 때 비틀린 각은 영 도여야 하지만 C 사이에 티 제로가 있기 때문에 파이 C는 존재를 분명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C까지 좀 비틀리고 역방향으로 똑같은 크기로 다시 비틀려서 영을 맞췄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전체가 영이 아니어도 이 끝부분만 영이면 된다라는 게 우리가 적합방정식에서 썼던 논리인 겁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가 해설지를 보시게 되면은 이 티비를 구하는 과정, 이 적합방정식, 아니, 적합방정식이 아니죠. 힘변위 관계식을 저와 약간 다르게 구합니다. 걔는 어떻게 구한 거냐면 결과는 어차피 똑같이 나와요. 근데 어, 저는 이 파이 B 구할 때 자유물체도를 이렇게 떼왔잖아요. 이 부분. 그래서 바로 토크 B를 썼는데 어, 해설지는 이렇게 쓴 겁니다. 자유물체도를 이 왼쪽 방향부터 이렇게 딱 떼온 거예요. 그러면 여기 이제 티에이, 여기 티 제로고 그럼 여기에 작용하는 힘은 뭐 티 제로 빼기 티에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얘를 이제 식에 이렇게 탁 넣어서 문제를 푼 겁니다. 뭐 그렇게 하나, 이렇게 하나, 풀이는 똑같이 나오는데 전 개인적으로 제 풀이가 좀 더 간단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이렇게 부정정 반력 예제를 풀어봤고 문제를 좀 많이 풀어보세요. 적합방정식이 좀 익숙해지셔야 되니까 문제를 많이 풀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강의에 재료역학 다른 주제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